안녕하세요. 여기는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2차 공사하는 곳이고요. 지금 지하 철거는 끝나고 지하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2차, 2호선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서울숲 IP 캐슬. 저 뒤쪽이 서울숲입니다. 서울숲 갤러리아 폴에 있는 쪽이고요. 거기 가까운 역이 뚝섬역이 있고요. 저쪽이 서울숲 상용 109동이 있고요. 중앙하이츠 102동도 보이고요. 이쪽 여기가 근처 왕십리로 14가 길. 저기 보이는 게 서울숲 상용 아파트. 쪽에 어린이집이 보이고요. 저쪽이 아까 거기 현장이고요. 쪽이 조금 지대가 낮네요. 낮고 2층 연립이 많이 있네요. 여기도 뭐 재개발을 하는가 본데. 조합원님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최고의 아파트로 보도하겠습니다. 롯데건설. 롯데건설에서 재건축하네요. 곧 철거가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저쪽이 뚝섬역이고요. 지금 2호선 리모델링 중이네요. 저쪽이 뚝섬역입니다. 저쪽이 갤러리아 포레 서울숲. 이쪽이 아까 거기 뒤쪽 현장입니다. 저게 뭐지? 아, 저기가 유수지네, 유수지. 저게 체육관, 거기 뭐자, 빗물이 모일 펌프장. 근데 저게 체육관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거의 다 완성 다 했네. 저 뒤쪽이 서울숲이고요. 지하에 물이 있고요. 지하에 우수가 모이는 곳입니다. 저쪽이 성동구, 성동소방서 쪽 포스코하고 LG자이, 왼쪽이 LG자이. 와, 저기 완전 위에 다 메꿔버렸네. 여기가 빗물 펌프장입니다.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2021년 3월에서 2023년 5월 실착공 후 38개월 공사기간이 HDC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자고요. 설계자가 코리아 건축사무소, 감리자가 해안종합건축사사무소. 건물이 5개 동에 지하 3층, 지상 33층, 825세대, 25평, 547세대, 32평, 278세대, 주차 대수가 993대, 전기소방 통신공사 현장 표지, 뭐 비산먼지 발생 실명사업장, 건축허가 현황. 저기 갤러리아 포레입니다. 이쪽에 지금 오수가 다 모이는 곳인데 지금 다 메꿔서 냄새는 안 나겠네요. 냄새는 전에는 냄새가 심하게 났었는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